여러분 안녕하세요. 세연부동산 박준일 중개사입니다. 오늘 제가 동해리라는 곳에 왔어요. 원북면 동해리인데 이곳에 정말 핫한 물건이 하나 나왔어요. 생산관리지역이고요. 1500평입니다. 1500평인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저 밑에까지 있어요. 이렇게 여기서부터 보시면 한 필지, 둘, 저 밑에 해서 지금 가격이 8,700에 나왔어요. 1500평. 지금 보시면 밭으로 쓰고 계시고요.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물건은요, 쉽게 생각해서 500평씩 나누셔서 여기에다가 농막을 치신데도 여러분 보세요. 세 분이서 사시면 8,703으로 나눠봐요. 3천만 원이 채 안 돼요. 500평을 사시는 거예요. 그 가격에. 이렇게 여기까지입니다. 요 밑에까지요. 이렇게 단도 다 돼 있고요. 이렇게 돼 있어요. 세 분 정도에서 사셔서 나눠서 농막 겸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이곳 보시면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. 삥 돌려드릴게요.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민가 하나, 둘, 셋, 저 밑에 넷. <clears throat> 동해리가 어디냐면요, 신두리 해수욕장 바로 가기 전이에요. 이곳에서 가셔도 신두리 해수욕장 한 10분 정도면 가실 거고요. 민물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신두 1호지, 2호지, 그리고 여기 동해리에 수로가 많이 있죠. 산으로 싹 둘러 있어서 서양이에요. 향은 서양이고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. 이렇게 보세요. 땅도 이렇게 보시면 판판하고 거의 나눠져 있다시피 이렇게 돼 있어서 너무 좋아요. 여러분들 이거 완전 급매 급매 급매입니다. 관심 있으신 분 연락 한번 주세요. 010-7471-6800 세연부동산 박준일 중개사입니다. 010-7471-6800입니다. 감사합니다.